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8일 주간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6부 예배는 안수집사 권사 사역을 마치시고 은혜롭게 은퇴하시는 분들을 기념하는 은퇴식이 진행됩니다. 오늘 6부 예배 후 안디옥 성전에서 국내 선교사역팀 소속의 각 선교회 신구 임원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각 선교회의 신구 임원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롭게 오는 2015년을 맞는 송구 영신 예배를 31일 저녁 10시 30분에 드립니다. 전 가족이 함께 하셔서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기쁨으로 맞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전 10시부터는 세례교인 이상 참여하는 공동의회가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관계로 늦으실 경우는 2층 안디옥 성전으로 안내됩니다. 2015년 1월부터 전체 예배 시간을 새롭게 정리하여 드립니다. 어린이 교회를 비롯한 각 교회별 새롭게 바뀌어진 시간을 참조하셔서 늦지 않도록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를 여는 신년 축복성회가 1월 1일부터 4일까지 저녁 시간으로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말씀을 통해 2015년을 열어가는 축복의 시간을 위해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4일 저녁 시간은 가족과 자녀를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가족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수집사회에서는 31일 저녁 8시에 전체 안수집사님들이 함께하는 대각성 기도회를 갖습니다. 사랑의 동전 모으기 저금통을 다음 주일 회수합니다. 청소년들을 위한 구제로 사용될 사랑의 손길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1교구 김정희 시무권사님 부친, 8교구 양경옥 집사님 시부께서 별세하셨습니다. 기타 광고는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